보고 있었는데, 네.
네, 졸라 튀더라고요. 근데 뭐 친합니다.
자, 박수현, 자, 홍기성 연결됐고, 와, 패스가 홍기성이 찔러주고 박수현 이거 잡기 쉽지 않았는데, 야, 마무리까지.
저희 어제 만났어요. 아, 홍기성 선수 봤죠? 지금 오른손 자기 세레모니, 아, 왼손 세레모니 하는 거. 내가 이 손으로 패스 줬다. 저 선수 재밌는 선수거든요.
<laughs> 네. 아, 지금 신났어요.
네, 정문보 선수가 없다는 거는 슈터가 좀 아쉬울 수 있다.
그쵸. 정문보 선수가 진짜 슛, 오, 박수현, 와. 아니, 어떻게 저 덩치에 저 낮은 자세로 <laughs> 밀고 들어가는데, 아, 막기 쉽지 않습니다.
그 선수는 또 마치 농구를 해보면 저 몸매 생각보다 부드럽습니다.
네.
되게 부드러워요.
그러니까요. 그 다칠 것 같은데 막 다치지도 않더라고요.
예. 이게
아, 메이드 못 올라왔고, 주현이 들어갑니다.
아, 확실히 정문보가 없다 보니까 외곽을
박수현 3점 있거든요. 야.
정문보가 없다 보니까 말하니까 박수현이 던져요.
네. 박수현이 뭐 저번에도 막 그냥 열어주면은 3점도 던지거든요. 아, 엘리트 무섭습니다.
이렇게
네, 짝발로.
반대 사람들은 보통 왼발로 올라가서 오른손 슛 쏘는데 저 패턴입니다.
네. 우와, 아예 이행규는 약간, 네, 그 좀 살짝 약았거든.
네, 엔드라인 패턴. 가만히 두면 안 돼요.
우와!
살짝이 아닙니다. 완전 여우예요.
네. 살렸어요.
살려냈어요.
지종현이.
확실히 SD가
지종현. 아, 박수현 수비 잘해줬어요. 안 되네요.
아, 이거죠, 이거죠, 이거죠.
우와! 그쵸?
오히려 엘리트 골밑이 높아질 수도 있어요.
네. 와, 박수현!
엔드라인 패턴. 맞죠?
우와!
엔드라인 패턴도 김영현이 공 안 보고 야야야야 불렀어요.
네. 그냥, 네.
누구 부르냐? 박수현 부릅니다. 192, 100.
저도 약간 몸빵은 약간 좀 잘 안 두려워하는 경향이 있는데, 박수현은 조금 무서울 것 같아요.
아, 이규진 선수 몸빵 잘하시더라고요.
네.
옆.
저거 당신이 막아야 돼요.
놀랍긴 하네요. 자, 박수현이 3점 한 방 더. 우와, 박수현.
슛폼 진짜 이쁘네요.
<laughs> 박수현 뭐 못하는 게 뭘까요, 박수현?
박수현 봤어요? 저 하체를 삼각형으로 딱 만들어 놓고 손목 털기.
네.
하체 힘이 상체로 정확하게 전달되면서 와, 진짜 부드럽네요.
네, 엄청 부드러웠거든요.
빅 맨이 저런 슛 터치 갖고 있다는 것 자체가 뭔가 열심히 하는 듯 한데
네. 와, 수비. 네, 다들 역할인과. 네, 우와, 박수현. 진짜? <laughs> 이거는 진짜 너무해요.
저게
이규진이 막아야 되는데.
와, 저 어떻게 막, 네.
그거죠. 내가 공을 칠 때 그 공의 그 사운드 나는 크기만큼 나는 이 정도 열정으로 너를 부시겠다.
네. 맞아요. 네.
빵 하면서 어깨를 빵 넣는.
네, 아, 진짜 상당히
어때?
가 질 것 같아요, 엘리트한테.
상성이 안 맞, 와, 박수현.
와, 머리 뒤에서 리바운드 딴 다음에
이야. 그걸 또 저 fadeaway로 마무리.
까지 합니다.
아, 지금 솔직히 지금 데이터 넣고 있는데
네.
그런 거 같아서 물어봤어요.
분석하고 있는.
지금 눈빛이 빛나요. 원래 남의 경기할 때 이렇게 열심히 안 보거든요.
그쵸.
<laughs> 근데 진다고 합니다, SD한테.
<laughs> 네. 아, 이거를
상현아.
서로 지금 살짝 다 와, 유로 스텝. 와.
아, 뭔가
<laughs> 저 몸으로 유로 스텝을, 야.
공격이 좋은 팀을 가늠하는 척도로 요즘에 많이 쓰이거든요.
네.
오, 박수현 험불 사이로 넣고
오. 자, 이인규가, 아하.
나왔고 참아요, 참아요, 참아요.
주현이, 예.
예, 참아요.
주현이도 슛을 좋아하는 아, 네. 박수현, 야.
이게 밖에서 날라 들어오는 박수현을 박스가 전혀 안 됩니다.
네.
SD가.
박수현이 속도를 붙여서 이렇게 저렇게 붕 떠버리면, 네.
안 돼요. 몸빵 해줘야 돼요. 달려 들어올 때. 근데 아무도 컨택이 없었어요.
네.
와, 저거를 자, 돌아서 회전회오리 슛. 날라 들어오는 리바운드는 엄청 못 봤고요. 박수현 이어나가서
종현도 핏기가 흘러내리네요, 눈썹에서.
네. 와, 뭐.
야,
박수현은 진짜, 야.
저게 제가 저기 생각했어요. 스핀 무브 돌면서 발이 끌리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그게 이제 드리블 동작으로 들어가서 0 0 0 1 2 이렇게 된 겁니다.
네, 아니, 전혀 안, 네. 전혀 무관한.
무관한 스텝입니다.
리듬 자체도 그냥.